자, 보세요. 예를 들어 가치관이 나는 뒤처지지 말자. 요게 내 가치관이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가치관 세팅할 때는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목표 달성의 기준, 그리고 행동의 기준, 혹은 소통의 기준. 내가 항상 성과를 낼 때 비결이 뭘까를 생각했을 때가 가치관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내 이 가치관은 결과적으로 이 강점들을 형성하는데 도움을 주는 가치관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저는 책임감이 있어요. 저는 항상 문제를 제가 해결해요. 저는 항상 효율성을 챙기면서도 규정을 준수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항상 남의 말을 경청하면서 좋은 성과를 이뤄냈어요. 라는 기준으로 이 앞에 에피소드를 활용을 하실 겁니다. 그러나 면접관들을 믿지 않아요. 왜냐면 이걸 모두 다 갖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당위성을 부여하기 위해서는 나의 캐릭터, 가치관. 똑같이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도 저는 뒤처지는 것만큼은 절대 좋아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가 맡은 부분에 있어서는 항상 책임을 다한답니다. 저는 항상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규정을 준수하는 능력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늘 규정을 준수하는 안에서 융통성을 발휘한답니다. 저는 항상 뒤처지지 않으려면 팀원들을 잘 이끌어야 하고 사람들과 소통을 잘 해야 하기 때문에 경청을 해요. 이런 식으로. 이 강점의 비결이 바로 가치관인 거죠. 자, 그러면 이 가치관이 실제로 강점을 형성할 수 있었던 배경은 경험과 지식. 지식은 결국 여러분들의 전공, 과목, 프로젝트, 공모전 다양한 거겠고요. 경험은 뭐 아르바이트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직무에 관련된 성과들. 그러면 이게 배경이잖아요. 그러니까 절대적인 거죠. 왜냐하면 이미 회사에서는 이 부분들을 보고 서류를 뽑은 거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검증하고 싶은 부분들이 이 ABCD일 거란 말이죠. 자, 그러면 지원 동기는 어떻게 구성을 하시느냐? 결론은 내가 지원하는 주체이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역량을 가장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곳이 이 회사다. 내가 주체가 되시면 좋아요. 그래서 나에 대한 이해도가 명확해야 하는 게 결국 구조화 면접이라는 것 자체가 보세요. 이런 식으로 계속 너에 대해서 묻는 거죠. 우리 기업에 대해서 얼마나 알아는 따로 묻는 영역이고요. 거의 이 구조화가 한 60, 70%는 차지를 하는데 그러니까 너는 어떤 사람이야? 그러니까 너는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어? 를 들으면서 면접관 스스로 생각을 하는 거죠. 우리 회사랑 잘 맞는지를 평가하는 거죠. 그러니까 애초부터 세팅을 하실 때에는 내가 가지고 있는 이러한 가치관과 강점들을 가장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게 이 회사다라고 가시면 좋죠. 한마디로 저는 항상 뒤처지는 걸 싫어하다 보니까 항상 제가 팀 프로젝트를 하건 인턴 경험을 하건 저는 항상 조금 규정 안에서, 왜냐면 규정을 지켜야만 최상의 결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규정 안에서 팀원들을 항상 이야기를 경청하면서 제 맡은 일에 있어서는 늘 책임감을 가지고 임했기 때문에 실제로 이러이러한 성과를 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성과를 낼 수 있는 최대한의 최적의 어떤 기업은 제가 항상 안주하지 않고 계속 노력하는 모습을 인정해 줄 수 있는 회사라고 생각을 했고, 현재 포스트 코로나에 맞춰서 폭발적인 성장을 만들어야 하는 올리브 네트워크에서 저의 어떤 소통 능력, 그리고 저의 이런 전문성, 그리고 저의 전공, 이런 것들을 가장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올리브 네트워크스의 해당 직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가 되시면 되는 거겠죠. 이해하셨어요? 자, 그러면 면접관은 그 다음에 이거 하나하나에 대해서 물어보는 게 바로 구조화 면접이라고 했잖아요. 구조화 면접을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을 샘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에 맞춰서 제가 샘플을 보여드릴 건데요. 자, 나는 신뢰할 수 있는 사람. 자, 한번 보세요. 사건 배경에는 항상 문제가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전력 조류 해석 실험 당시에 계산체를 이용하여 전력 소비량을 예측해 발전소의 발전량을 계산하는 프로젝트가 있었다. 팀원 중 한 명이 선배에게 전에 했던 과제를 얻어왔다. 오, 재밌죠? 문제 상황이죠. 그 안에서 나의 역할이죠. 일단 규정을 어기는 것은 치명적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다른 방법을 강구해야 했다. 일단 팀원들을 설득하여 같이 모르는 부분이나 어려운 부분을 스터디를 했고 또 선배들이나 교수님에게 도움을 요청했다. 결국 결과적으로 나는 이러이러하다는 평가를 받으면서 어떤 어떤 실험의 대표 사례로 선정되어서 프로젝트를 유의미하게 마칠 수 있었다. 이를 통해서 깨달은 거. 뭐예요? 맡은 일을 정직하게 수행하기 위해서는 팀원들을 설득할 수 있는 능력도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자, 어떠세요? 앞에 에피소드 어떠세요? 크게 막 크게 와닿지 않죠? 이게 일반적인 에피소드랍니다. 자, 그러면 이걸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할 수 있는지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역할, 그쵸? 그리고 가치관 넣는 거죠.